안녕하세요. 전산광학 및 생체광자학 영상연구실 이병권입니다. 이 짧은 소개 영상에서는 먼저 제 소개를 드리고 연구 내용과 응용 분야와 필요한 교과목과 스킬, 연구실 운영, 졸업 후 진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MIT에서 학사, 석사, 박사 학위를 받았고요. 이후 카이스트 기계공학과에서 5년 5개월 동안 postdoc 겸 전문 연구요원으로 근무하다가 2024년 3월에 DGIST 전기전자컴퓨터공학과로 부임한 new face입니다. SCI 2급 논문은 30편을 공저했고 국제학회 1저자 구술 발표는 7번 했습니다. 저는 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OCT라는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OCT는 넓은 파장역대의 빛을 사용한 광간섭계를 통해 초음파와 유사하게 산란광의 광 경로차를 측정하여 깊이 방향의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기술로서 1차원 스캔을 통해 2차원 단면 영상을 얻을 수 있고 2차원 스캔을 통해 3차원 입체 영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매우 빠른 속도로 전파되는 빛을 사용해서 어떻게 깊이 방향 정보를 얻어내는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넓은 파장역대를 사용하면 됩니다. 빛이 같은 거리를 진행하더라도 파장이 다르면 빛의 위상이 달라지는데요. 산란 위치가 깊을수록 같은 파장 차이에서 큰 위상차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것을 이용하면 간섭 스펙트럼을 측정해서 푸리에 변환을 통해 깊이 방향의 profile을 얻을 수 있습니다. OCT 분야에서 저의 연구 주제는 광학계 설계, 영상 처리, 영상 촬영 실험의 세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광학계 설계 부분에서는 고속 레이저 광원과 빛을 스캔하고 검출하는 시스템을 개발해왔고, 또 앞으로는 파면 엔지니어링이라는 기술을 통해서 쥐의 두개골 등 반투명성 조직을 투과해서 imaging을 하는 방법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영상 처리 부분에서는 3차원 푸리에 공간에서 신호를 조작해서 광학계의 물리적 한계를 극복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스펙트럼 추정법과 머신 러닝을 통해 초고분해능을 달성하고 speckle을 제거하는 기술도 개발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기술을 인체, 소동물, 팬텀 등에 적용하여 유용성을 입증하는 연구 또한 하고 있습니다. OCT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안과에서는 망막질환과 시신경 질환, 각막과 수정체 등 안구 전면부의 이상을 진단하는 것에 이용되고, 흉부외과, 소화기내과 등에서도 주요 질병의 진단 및 치료 보조 도구로 활용되고 있고, 소동물의 인체 질병 모델 연구에도 활용되며 최근에는 귀나 치아에도 적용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연구와 관련된 교과목과 스킬에 대해 궁금하실 텐데요. 신호 및 시스템과 전기회로 이론은 필수로 요구되고 고급 전자기학은 들으셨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현대광학, 디지털 신호처리, 디지털 영상처리 과목은 학부 고학년 과목이기 때문에 입학 후에 수강이 가능합니다. 대학원 과목 중에서는 광공학과 제가 가을 학기에 개설할 예정인 생체 광영상학 과목이 좋습니다.
연구에 유용한 스킬을 이렇게 list up 해봤는데요. 이 중에 일부를 하실 수 있으면 너무 좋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우리가 같이 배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각자 전문 분야를 정해서 협력해서 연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구실 분위기, 운영 방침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출퇴근 시간은 학생 자율로 결정하도록 하고요. 그것 또한 대학원생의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성과에 대해서는 객관적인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룹 미팅은 주 1회, 스케줄에 따라서 1시에서 4시 사이에 시작하고 매주 순번이 돌아오는 발표자가 연구 근황이나 최신 논문 리뷰하고 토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실험실과 학생 연구실이 교수 연구실이랑 다른 건물에 배정될 예정이라 학생들의 자율성이 더 증진될 것 같습니다. 또 연구하다 막혔을 경우, 실수로 장비가 망가진 경우, 슬럼프에 빠진 경우, 영어 논문 작성이나 대본 작성이 어려운 경우, 심리적 정신적 문제로 도움이 필요한 경우에 저를 바로 불러서 상담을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졸업 후 가능한 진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국내에서는 의외라고 하면 의외일 정도로 반도체 기업에서 광학 촬영 전문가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반도체 공정이 점점 복잡해짐에 따라 검사 계측법도 점점 난이도가 올라가는데요. 엑스레이와 전자선은 비싸기 때문에 양산품 검사에는 여전히 레이저를 활용한 계측법이 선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광학 기술에 해박하면서 머신러닝을 적용할 수 있는 인재가 매우 선호되고 있습니다. 현재 삼성과 하이닉스의 바이오 광학 imaging을 전공하신 분들이 다수 재직하고 계시고요. 만약 OCT를 계속 연구하고 싶다면 가까운 해외로는 일본의 탑컨이라는 대기업에서 OCT 상용 제품을 개발 생산하고 있고, 멀게는 MIT와 하버드의 postdoc으로 가셔서 완제품을 만드는 비저닉스나 칼자이스 메디텍, 광원을 만드는 Thorlabs 같은 기업에 취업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꼭 합격하셔서 함께 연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대단히 좋겠습니다.